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오늘이 시월 구일 수요일인가? 아무튼 버섯 산행을 왔습니다. 일단 산 초입에서부터 잡버섯은 보이기 시작하네요. 버섯 이름은 모르지만, 와, 이건 상당히 크죠? 이것도 비단버섯인가? 아니면 그물무늬? 먹는 버섯 맛, 냄새는 나는 것 같은데 이 버섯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네요. 시들어가는 중이고요. 이게 다 송이였으면 좋았을 텐데. 흑자색 그물버섯, 흑자색 비단 그물버섯. 와. 아무튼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이를. 감사합니다. 쌀이버섯이네요. 음, 지름이 한 오 센티미터 되나? 정말 어린 쌀이버섯. 좀 큰 건 없나? 이것도 무슨 쌀이버섯인가 봐요. 송이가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는데. 아, 참말로. 송이를 언제쯤 얼굴 볼 수 있을까요?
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 송이 유생이죠. 머리를 내미네요. 드디어 올해 첫 송이, 아직 어리지만 일단 개안을 했습니다. 이틀? 이틀 정도 지나면 제법 나올 것 같네요. 감쪽 같죠? 근데 이 버섯은 무슨 버섯이죠? 이게 솔버섯인가? 이게 녹아 들어가는 게 이게 솔버섯인가요? 아, 송이 정찰 산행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고 산지를 옮겨 가지고 능이도 한번 보러 가야 되겠죠? 뿅! 능이 산행 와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지금 한 사십 분 넘게 잡버섯 하나 구경을 못하고 있다가 잡버섯이 안 보이는 거 보면은 능이 유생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능이 비슷한, 비슷한 것도 없네요. 아니, 그 어렵다는 송이 유생까지 보고 왔는데 능이 유생 하나 구경을 못하다니 대박이네요.
그래도 저번에 왔을 때는 잡버섯도 보이고 그랬었는데. 아, 올해 경남은 능이 구경도 못하고 끝나나요? 그때 이쪽에가 개능이 유생이 세 개가 있었는데 이거 하나 남았네요. 어? 이거 어, 아니구나. 이쪽에 하나 있는 거고 이쪽에 좀 큰 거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. 녹아버렸나? 흔적도 없이 사라졌네요. 와, 백 원짜리 크기만 하네요. 하나도 안 크고 그대로 마르는 것 같네. 완전 직백이고요. 비가, 비가 많이 와가지고 포자가 다 쓸려 내려갔나? <laughs> 개능이가 또 있네요. 아, 순간 능인 줄 알고 얘는 못 보고 얘만 봤는데. <laughs> 와, 아, 오백 원짜리만 한데 이거는 거의 다 큰 것 같고. 갖고 와서 물이라도 끓여 먹을까? 와, 개능이. 와, 아주 산속은 아주 조용하니 좋네요. 거의 정상 밑이죠. 바로 한 사백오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어우, 여기도 정상인데 저쪽 저 산은 더 높네요. 한 팔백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아, 그나저나 능이 구경도 못하고 새로운 개능이 두 개 보고 가네요. 그 일주일쯤 지난 것 같은데, 아, 개능이도 안 자라는 거 보니까, 아, 여기가 제가 작년에 능이를 찾았던 자리는 아닌데, 이제 작년에 마지막에 설거지 하러 오면서 능이를 두 꽁다리 만났던 산지인데, 아우, 다음 산행 제가 작년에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땄던데 거기를 가봐야 되겠네요. 한 이틀이나 삼 일 있다가. 오늘 그래도 오전 산행에서 송이 얼굴은 봤죠. 깔비가 약간 들떠 있길래 한번 들춰봤더니만 송이 네 개가 자리 잡고 있었, 있었었는데, 아, 능이 산행은 완전히 꽝이네요. 그나마 송이 봤다는 거 위안 삼으며 하산합니다. 영상, 아니 그나저나 능이하고 송이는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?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